여기 단차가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오 센티미터를 올리는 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코리아입니다. 오늘 수평몰탈 작업하러 왔고요. 지금 여기가 사십 평 정도 돼요. 보니까 가정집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철거 다 해서 이거 상가로 바꾸려고 계획한 것 같아요. 자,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쭉 보시면 저쪽에도 이제 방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저희가 이제 수평몰탈 작업 의뢰를 받은 건데 추가적으로 목공 작업이랑 레미탈 작업이랑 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변할지 저도 기대됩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청소하고 있고요. 여기는 저희 소장님이 목공 작업하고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입구 쪽인데 여기 이렇게 깨졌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레미탈 채우고, 그리고 여기 위에 수평몰탈 하려고 지금 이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거 마르고 나서 이거 이제 제거하면 돼요. 네, 지금 청소 다 했고요. 지금 수평몰탈 프라이머 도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먼지도 많고 해서 프라이머 흠뻑 발라야 돼요. 흠뻑. 여기 수평몰탈 프라이머 바른 거는 다 말랐어요. 지금 그리고 수평몰탈 작업을 먼저 하는 게 아니고요. 보시면 이런데 지금 이거 여기를 레미탈로 메꿔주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미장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왜 레미탈로 하냐면요. 여기, 여기 수평몰탈을 해버리면 여기로 이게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레미탈로 지금 여기 메꿔주고 있습니다. 이런데 틈 있죠? 이런데도 레미탈로 지금 다 메꾸고 있어요. 여기 입구 쪽 있죠? 아까 깨진 부분 지금 레미탈로 지금 채워놨고요. 여기도 저희가 수평몰탈 할 겁니다. 네, 지금 아까 레미탈로 미장한 거 어느 정도 굳어서 지금 이제 수평몰탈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운데부터 붓는 이유가 가운데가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 부어서 이제 leveling을 맞출 겁니다. 계속 붓고 있고요. 여기 보면 단차가 여기 지금 부어서 찍을 수가 없는데 여기 단차가 오 센티미터예요. 오 센티미터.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오 센티미터를 올리는 중입니다. 이거 고두께용이에요. 고두께용 수평몰탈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일반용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단, 단차가 높은 곳을 메꿀 때는요, 저렇게 장화 신고 들어가서 작업하면 됩니다. 여기는 끝났어요. 여기 다 메꿔줬고 이제 저기 합니다. 지금 물 엄청 찰랑거리죠? 엄청 많이 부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께를 올리려면 고두께용으로 하셔야 되고 이렇게 많이 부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자, 앉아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희가 수평몰탈을 항상 끝에서부터 이렇게 빠지고 나오는데 여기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나간 겁니다. 그리고 주-, 중간중간 소장님이 돌아다니면서 leveling 잡아준 거예요.
여기 이제 턱이 없어졌습니다. 저기 안쪽은 다 끝났고요. 저기는 이제 오 센티미터를 맞춘 거고, 여기는 이제 오 밀리미터로 맞추는 겁니다. 네, 수평몰탈 작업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교반해서 통 두 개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아니 제가 지금 콘크리트 코리아 업무 전화 받고 십 분 만에 올라왔는데 다 끝났어요. <laughs> 지금 찍을 수가, 찍은 게 없네요. 여기는 다 끝나버려. 십 분 만에 올라왔는데 다 끝나버렸네요. 자, 오전에 레미탈로 미장해 놓은 부위 지금 수평몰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어서 이것도 그냥 똑같이 맞추면 돼요. 이렇게. 네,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쪽 방은 단차가 이 센티미터예요. 저쪽에 지금 작업하시고 있는 쪽이 높아요. 레미탈로 미장한 부분 또 이 센티미터 맞춥니다. 그러면 여기 전체적으로 다 이 센티미터 올라갑니다. 네, 저희 지금 수평몰탈 작업 다 마쳤습니다. 여기는 이 센티미터, 저 안방 오 센티미터, 여기는 오 밀리미터, 여기 입구까지 몰탈, 수평몰탈 다 했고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